이번 시간에는 공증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어, 대부분의 사람들이 공증제도에 대해서는 어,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어, 공증에 대해서 잘 모르니까 변호사나 법무사한테 와서 여기 사무실 공증도 할 수 있냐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렇지만 공증은 아무나 하는 것이 아니고 어, 법조 경력 십 년 이상의 국가로부터 공증인 자격을 부여받아야만 가능합니다. 따라서 법원 앞에 가면 공증이라고 써있는 사무실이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공증사무실인데, 공증사무실에서 하는 일은 어떤 사서증서, 계약서라든지 이런 증서를 인증을 해주고, 또 어떤 의사록이라든지 어, 뭐 예를 들어서 주식회사 같으면은 뭐 이사 의사록이라든지 주주총회 의사록이라든지 재개발 재건축 같은 경우에는 총회 의사록이라든지 이런 의사록을 공증을 해주고, 또 유언 공증도 해주고, 또 우리가 많이 하는 약속어음 공정증서나 금전소비대차, 준소비대차 뭐 이런 식의 어떤 여러 공정증서들을 작성해 줍니다. 공증사무실에 가면 계약서 같은 사서 증서를 인증을 해주는데, 인증은 어, 이 문서가 진정하게 성립이 돼 있는지 어, 그것을 공적으로 증명해 주는 것이고, 또 공정증서는 저희가 보통 뭐 약속어음이라든지 금전소비대차 공증 같은 것을 집행력을 받기 위해서 어, 공증사무실에 갑니다. 의뢰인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것은 약속어음 공정증서와 금전소비대차 공정증서입니다. 약속어음 공정증서는 공사대금이라든지 뭐 물품대금이라든지 또는 형사합의금이라든지 어, 이런 것에 어떤 약속을 담보하기 위해서 주로 발행하는 것인데, 어, 이 약속어음 공정증서의 어, 소멸시효는 삼 년입니다. 거기다가 약속어음 공정증서는 주로 일람출급 어음으로 만들어지는데, 그래서 일람이라는 건 한번 보여주는 것이고, 어, 제시한 날로부터 일 년이기 때문에 약속어음 공증서를 작성을 해서 강제집행을 하는 기간은 사 년입니다. 사 년이 지나면 약속어음 공증서는 어, 말 그대로 어떤 원인 채권, 어, 예를 들어서 대여금이다 그러면 차용증의 효력밖에 없고, 공사대금이다 그러면 공사대금 채권의 어떤 소멸시효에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통상 약속어음 공증서는 사 년의 집행력만 있기 때문에 사 년이 지나면 다시 법원에 소송을 해서 판결을 받아서, 판결을 받으면 소멸시효가 십 년으로 연장이 됩니다. 판결을 받아서 강제집행을 하고, 어, 약속어음 공정증서를 이제 어떤 소멸시효 기간 때문에 쓰기가 부담스러우면, 어, 준소비대차 공증서를 작성을 합니다. 준소비대차 공증서는 예를 들어서 공사대금 채권이나 물품대금 채권은 소멸시효가 삼 년인데 준소비대차 공증서로 작성을 하게 되면 십 년으로 연장이 됩니다. 그렇지만 채무자가, 어, 안 해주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어, 당사자끼리 잘 합의를 하셔야 됩니다.
돈을 빌려주고 빌리는 것을 금전소비대차라고 하고, 이를 어, 공증받는 것을 금전소비대차 공정증서라고 합니다. 금전소비대차 공정증서를 받아놓으면 판결과 동일하게 십 년의 어떤 효력이 있습니다. 아, 따라서 약속어음보다는 금전소비대차 공증이 가급적이면 좋습니다. 어, 또 약속어음 공증서는 분실하게 되면 어, 재발급이 안 되기 때문에 경찰서에 분실 신고를 하고 분실 신고서를 받아서 어, 법원에 채권 판결 신청을 합니다. 그렇지만 금전소비대차 공증서는 분실하더라도 언제든지 공증사무실 가서 어, 다시 재발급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어, 공정증서의 어떤 수수료는 어, 공정증서에 나타난 금액의 어, 영 점 일오 퍼센트이고 상한선은 삼백만 원입니다. 공정증서를 작성하려고 공증사무실에 갈 때 준비물은 당사자는 신분증하고 도장만 있으면 되고, 만약에 위임해서 간다, 대리인이 위임해서 간다 그러면 어, 위임장에 어, 위임인의 인감도장을 날인하고 인감증명서를 첨부하고 어, 위임인의 신분증 사본, 그리고 대신 가는 대리인의 신분증하고 도장을 가져가면 됩니다. 그런데 공증사무실마다 어, 위임장의 양식이 좀 다를 수 있기 때문에 사전에 미리 전화를 해보고 그리고 준비해서 가시면 좋습니다. 공정증서를 가지고 강제집행을 하려고 하면 공정증서 원본을 공증사무실 가서 집행문을 받으셔야 됩니다. 어, 공정증서하고 집행문을 가지고 부동산 경매라든지 채권 압류 추심이라든지 뭐 유체동산 집행 등을 할 수 있는데, 어, 한번 공증서를 사용하고 나면, 어, 다시, 어, 그 법원에 사용증명원을 받아서 공증사무실에 갖다 주면 다시 공증서 원본을 또 재발급을 해줍니다. 어, 그것을 제도부여라는 식으로 우리가 용어가 표현이 되는데, 어, 그렇게 사용증명원을 가지고 어, 공정증서를 원본을 다시, 어, 재발급 받으시면 됩니다. 이번에는 유언공증입니다. 유언공증이라는 것은, 어, 우리 유언의 방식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어, 가장 확실한 방법이 바로 유언공증입니다. 어, 유언공증을, 어, 그 공증사무실에서 하게 되면, 어, 최장 이십 년간 공증사무실에서 그 서류를 보관을 하고, 공증사무실이 폐업할 경우에는, 어, 다른 공증사무실로 이관해서, 어, 보관을 하게 됩니다. 유언공증에는 증인 두 명이 반드시 필요한데, 어, 사전에, 어, 이 증인의 어떤 결격사유를 조회해야 되기 때문에 증인으로 가는 사람의 기본증명서 상세로 발급받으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주민등록, 어, 초본을 미리 공증사무실에 제출을 하시면 공증사무실에서 하루에서 한 삼 일 정도, 어, 걸려서 증인 결격사유를 조회한 후에 그리고 나서, 어, 공정증서의 어떤 업무를, 어, 진행을 합니다. 어, 유언공증에 대해서, 어, 출장공증도 가능합니다. 어, 출장을 하게 되면 네 시간 이내 거리는 오만 원, 그 다음에 네 시간, 어, 이상 걸리는 거리다 그러면, 어, 십만 원, 그 다음에 실제 교통비를 추가를 하고 야간이라든지 휴일이라든지 또 상대방이 병상에 있는 경우에는 할증료가 오십 퍼센트 정도가, 어, 플러스가 됩니다. 그리고 그 금액 외에, 어, 공정증서 작성 금액은, 어, 그 재산 금액의 영 점 일오 퍼센트가 이제 청구가 됩니다. 유언공증에 있어서 준비물은 유언자의 경우에는 기본증명서 상세로 발급받으셔야 되고, 어, 또 가족관계증명서도 또 상세로 발급받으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인감도장, 인감증명서, 그 다음에, 어, 신분증을 준비하시면 되고, 어, 수증자나 유언 집행자의 경우에는 기본증명서하고 주민등록 초본을 또 준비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어, 증인의 경우에는, 어, 사전에 미리 기본증명서와 주민등록 초본을 냈지만, 어, 신분증하고 도장을 준비하시면 됩니다. 어, 그리고, 어, 유언공증을 받기 위해서 반드시 수증자가, 어, 유언공증을 하는 그 공증사무실에 출석할 필요는 없고 유언자와, 어, 증인만 출석을 하시면 됩니다. 기타 준비 서류로는 뭐 부동산 재산이 있으면 유언으로 무엇을 물려줄까 하는 겁니다. 부동산이 있으면 부동산 등기부 등본, 자동차가 있으면 뭐 자동차 등록증 사본, 그 다음에 전세보증금을 물려주겠다 그러면 전세계약서 사본, 그 다음에 은행에 예금을 주겠다고 하면 예금 통장 사본, 어, 이런 어떤 재산을 입증할 수 있는 서류가 필요합니다. 어, 다음은 차용 입증 방법으로서의 어떤 공증인데, 어, 요새는 뭐 부동산 편법 증여라든지 뭐 이런 것이 신문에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어, 부모 자식 간에 돈을 빌려줬다 그러면 잘 믿지 않습니다. 뭐 세무서에서는 더더욱 잘 믿지 않는데, 어, 이를 입증하는 방법으로 공증사무실 가서, 어, 이 돈을, 어, 빌려줬다, 어, 차용에 대한 공증서를 작성하면 됩니다. 물론, 어, 거기에 대한 이자를 갖다가, 어, 자식이 부모한테 돈을 빌렸다 그러면, 어, 부모한테 매달 일정한 날짜에, 어, 이자를 지급한 내역을, 어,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어, 물론 공정증서를 작성할 때, 어, 공증사무실에서, 어, 기재하는 이자는, 어, 기획재정부령에서 정한 사 점 육 퍼센트의 이자입니다. 사 점 육 퍼센트의, 어, 부모 자식 간의 돈을 빌리면서 이자를 임의로 책정할 수도 있지만 사 점 육 퍼센트보다 낮으면, 높은 건 상관이 없습니다. 낮으면 사 점 육 퍼센트하고 그 낮은 이자의 어떤 차액은 증여로 간주합니다. 그렇지만 직계비속가의 어떤 그 증여가 우리가, 어, 십 년 동안 오천만 원까지는 어, 비과세이므로 뭐 크게 문제가 되지는 않지만 어쨌든, 어, 기획재정부령에서 정한, 어, 이율은 사 점 육 퍼센트다. 어, 그래서 사 점 육 퍼센트의 기준으로, 어, 공증서를 보통 작성을 합니다. 그렇게 되면은, 어, 세무서에서 인정할 수 있는, 어, 가장 효과적인, 어, 차용 내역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 장하게 말씀을 드렸는데 아, 이상 어, 공정증서의 작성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어, 도움이 되었다면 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